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7 시리즈 차량인데요. 이 BMW의 대표적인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죠. 하차감과 승차감, 옵션 어느 하나 빠짐없이 완벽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다른 730D보다는 조금 더 깔끔한 매물이라고 강조 한번 드리는데요. 그 이유가 1인 신조의 내차 피해 빵원이기 때문입니다. 스펙 설명드리겠습니다. 2016년 11월 29일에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84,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730D xDrive 모델이고요. 현재 성능 지상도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휠과 타이어도 19인치의 마차휠이고요. 타이어 잔여량도 70% 정도 남아있다 보니까 관리 상태까지 완벽에 가까운 차량입니다. 금액 3,490만원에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저랑 같이 전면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G11 body로 넘어오면서 어댑티브 라이트가 들어가죠. LED로 나오고요. 양쪽 다 백화현상 없습니다. 가운데에는 능동형 에어 플랩이 있는데요. 일정 키로수 이상이 되면은 에어 플랩이 활짝 열리면서 엔진열을 식힐 수 있는 기능이고요. 하단부에는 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레이더 센서와 전방 감지 센서고요. 이 에어 플랩 덕분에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스포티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BMW만의 아이덴티티인 것 같고요. 광 상태도 본네트가 길쭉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스톤 칩이 많이 있을 법하지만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살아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양쪽 다 백화현상 없습니다. 라이트 워셔 기능까지 보여졌고요. 이어서 측면 쭉 넘어가시면은 이 5m에 가까운 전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상당히 패밀리 세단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저렴한 맛 하면서 이 750 long body 뭐 이런 차들보다는 훨씬 더 관리 면에서 월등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캐치는 컴포트 액세스, 사이드 미러엔 측방 감지 센서가 있고요. 긴 전장을 나타내는 듯이 하단부에 크롬 포인트가 길쭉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연비도 10 초반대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효율성을 극대화시킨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썬루프까지 탑재가 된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연식이 좀 된 경유 차량들 환경 규제에도 영향을 받지 않나 싶죠. 이 차량은 요소수 타입이다 보니까 그런 걱정도 덜 할 수 있고요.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어서 지금 테일 램프부터 확인할 건데 빛이 안 나오는 데 없죠. 그리고 트렁크 lid나 범퍼 컨디션도 깔끔했고요. 하단부에 후방 감지 센서, 위쪽에 후방 카메라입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는 없으면은 아쉬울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공간성도 이 정도면 넉넉하죠. 하단부에 내장재 깔끔했고요. 이어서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7 시리즈의 공간성과 디자인 상당히 멋스럽죠. 이런 부분들이 구매를 하는데 한 포인트를 할 것 같고요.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시트 컨디션도 퀄팅 디자인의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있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 쪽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 차량 대망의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버튼식 시동 그리고 오토 스탑도 보여주고 있고요. 한 번에 걸리는 모습입니다. 네, 이질감 전혀 없다는 점을 강조 한번 드리고요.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전자식 계기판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로 바꿀 때마다 바뀌는 계기판 디자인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핸들 위에 한번 보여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 핸들도 컨디션 깔끔하고요. 이 우드 그레인 덕분에 가죽분의 사용감이 덜한 것 같습니다. 자, 왼쪽에 핸들 조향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보여줬고요. 오른쪽에 핸즈 프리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 뒤에는 오토 레인 센서, 왼쪽에 auto high beam, 그 뒤편에 핸들 열선 보여줬고요. 그 왼쪽으로는 auto light, door trim에는 auto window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에도 현재 하만 카돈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디스플레이가 한번 바뀌었죠. 네, 지금 고급스럽고 연식이 좋아지는 만큼 터치도 자연스럽게 가능하십니다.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면 화질도 깔끔하고요. around 기능도 각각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핸들을 꺾을 때마다 카메라 각도까지 돌아가는 장점 또한 있고요. 이 차량 Intelligent Safety 기능이라고 해서 보행자 경보 시스템까지 탑재가 된 안전성 높은 차량입니다. 이어서 하단부로는 에어 벤트 보여주고요. 그 밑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즐겨찾기 버튼과 운전석 조수석의 열선 통풍 시트, 디퓨저 옵션 보여줬고요. full auto 에어컨 밑으로 디스플레이 키 보유 중이고요. 컵홀더 2개, 그 하단부로 조그 셔틀과 전자식 기어봉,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모니터링 시스템과 서스 조절하는 버튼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는 양문형 armrest고요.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그 위쪽에는 썬루프인데요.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썬루프도 작동 잘 됐습니다. 내장재도 깔끔했고요. 2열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2열 넘어왔습니다. 운전석을 기준으로 봤을 때 공간성이 넉넉하죠. 충분히 뒤로 밀어도 넉넉함을 확인할 수 있고요. 가운데에도 이런 식으로 네, 태블릿 PC가 있는데요. 이 태블릿 하나로 공조 시스템과 차 안에서의 기능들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어서 양 옆으로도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2열도 메모리 시트가 도어 트림 쪽에 있고요. 후석 커튼과 측방 커튼을 전동으로 사용 가능하신데요. 작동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어서 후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선 커튼 작동 잘 되고요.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2열에도 공조 시스템과 열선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그 뒤편에는 수납 공간 보여졌고요. 네, 이어서 외관과 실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음 들려드리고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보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음 들어보았습니다. 이질감 없었죠? 오늘 준비한 차량은 BMW 7 시리즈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풀 옵션과 이 압축 도어부터 통풍 시트, 편안한 공간성이 장점입니다. 근데 금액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3,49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